안녕하십니까. 다산의 인생학교 정약용의 인생말씀 채널입니다. 이곳은 조선 최고의 실학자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통해 현대인의 고민을 풀어가는 채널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이야기는 부모라면 누구나 한 번쯤 마주하게 되는, 그러나 쉽게 말하기 어려운 주제입니다. 진정한 사랑은 때로 침묵 속에 담겨 있다. 정약용은 자신의 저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모는 이제 자녀 인생의 주인공이 아니라 곁에서 묵묵히 지켜보며 필요할 때 힘을 보태는 사람이다. 당신은 혹시 자녀를 사랑하는 마음이 클수록 더 많이 말하고 더 많이 걱정하며 더 많이 개입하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그 사랑이 때로는 자녀의 어깨를 짓누르는 무게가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은 부모로서 지켜야 할 가장 중요한 경계를 배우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침묵이 때로는 가장 큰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깊은 진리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정약용 선생이 전하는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한다면 반드시 숨겨야 할 다섯 가지 진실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봄날 한 어머니가 제게 이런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저는 평생 자식들을 위해 살았습니다. 남편과의 불화도 참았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포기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이 들어보니 아이들이 저를 피합니다. 전화를 해도 바쁘다 하고 명절에도 빨리 가려고만 합니다. 저는 뭘 잘못한 걸까요? 그저 사랑했을 뿐인데. 이 편지를 읽으며 저는 정약용 선생의 한 구절을 떠올렸습니다. 부모의 사랑이 깊을수록 그 사랑의 방식을 더욱 신중히 살펴야 한다. 사랑이란 이름으로 자녀에게 짐을 지우는 것만큼 슬픈 일은 없기 때문이다. 사랑한다는 이유로, 자녀를 위한다는 명목으로 우리는 때때로 해서는 안 될 말을 하고 보여서는 안 될 모습을 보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자녀의 마음에 어떤 상처를 남기는지 알지 못합니다. 오늘 이 영상은 자녀를 진심으로 사랑하지만 그 사랑의 방식에 대해 고민하는 모든 부모님을 위해 준비되었습니다. 겉으로는 애틋해 보이지만 실은 자녀에게 짐이 되는 부모의 말과 행동을 함께 돌아보며 건강한 부모 역할과 참된 사랑의 길을 찾아가고자 합니다. 첫 번째, 부부 갈등을 자녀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부부 사이의 일은 부부가 풀어야 할 과제이지 자녀가 짊어져야 할 짐이 아니다. 많은 부모들이 배우자와의 갈등을 자녀에게 하소연합니다. 특히 어머니들이 아들이나 딸에게 아버지의 허물을 늘어놓는 경우가 많습니다. 내 아버지는 평생 저렇게 살았다.
나는 내 아버지 때문에 고생만 했다는 말들입니다. 이런 말을 듣고 자란 자녀는 어떻게 될까요? 그 자녀는 한쪽 부모를 원망하게 되고 다른 한쪽 부모를 불쌍히 여기며 죄책감을 느낍니다. 내가 엄마를 지켜야 해. 내가 엄마를 행복하게 해드려야 해라는 과도한 책임감을 갖게 됩니다. 어느 날 한 중년 남성이 상담을 요청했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 어머니는 평생 저에게 아버지가 얼마나 무능한 사람인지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아버지를 경멸하면서도 어머니가 불쌍해서 결혼도 늦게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 후 제 아내가 제게 똑같은 말을 합니다. 당신 엄마는 왜 그렇게 아들한테 집착하느냐고. 저는 이제야 깨달았습니다. 제가 어머니의 정서적 배우자 역할을 해왔다는 것을. 정약용은 이를 가리켜 가족 질서의 혼란이라 했습니다. 부부 문제를 자녀에게 털어놓는 순간 자녀는 더 이상 자녀가 아니라 부모의 친구나 상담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자녀는 평생 그 역할에서 벗어나지 못합니다. 만약 당신이 배우자와의 문제로 힘들다면 친구에게 말하십시오. 상담가를 찾으십시오. 하지만 자녀에게만은 그 짐을 지우지 마십시오. 자녀는 당신의 고민을 들어줄 사람이 아니라 당신이 지켜주어야 할 사람입니다. 부부의 문제는 부부가 풀어야 합니다. 그것이 부모가 자녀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선물입니다. 두 번째, 당신의 후회를 자녀에게 강요하지 마십시오. 나는 배우지 못해서 평생 고생했다. 너는 꼭 공부해라. 나는 좋아하는 일을 못하고 살았다. 너는 안정적인 직장을 가져라. 나는 가난하게 살았다. 너는 돈 걱정 없이 살아라. 이런 말들을 들어보셨거나 혹은 직접 자녀에게 하신 적이 있으실 겁니다. 언뜻 보면 자녀를 위하는 말 같지만 정약용은 이를 두고 부모의 미완성된 꿈을 자녀에게 떠넘기는 것이라 했습니다. 부모의 후회는 부모 자신의 것입니다. 그것을 자녀가 대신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아니, 해결해서도 안 됩니다. 어느 대학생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의대에 다니고 있습니다. 하지만 의사가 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어머니가 젊은 시절 의사가 되고 싶었지만 형편이 어려워 포기했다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머니의 꿈을 이루어드리려고 의대에 왔습니다. 그런데 저는 매일 숨이 막힙니다. 이게 제 인생인지 어머니 인생인지 모르겠습니다. 이 학생의 어머니는 사랑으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자녀에게 족쇄가 되었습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부모가 살지 못한 삶을 자녀가 대신 살아줄 수는 없다. 자녀는 부모의 연장선이 아니라 독립된 한 인간이기 때문이다. 당신이 하지 못한 것, 갖지 못한 것, 이루지 못한 것, 그것은 당신의 몫입니다. 자녀에게 나 대신 이루어라고 말하는 순간 당신은 자녀의 인생을 훔치는 것입니다. 자녀에게 필요한 것은 부모의 후회가 아니라 부모의 격려입니다. 너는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도 괜찮다는 허락입니다. 당신의 후회는 당신이 품으십시오. 그리고 자녀는 자녀 자신의 길을 가도록 내버려 두십시오. 세 번째, 당신의 정서적 취약함을 자녀에게 보이지 마십시오. 나는 너 없이는 못 살아. 내가 없으면 나는 외로워서 어떡하니? 너만 보고 살았는데 내가 떠나면 나는 뭘 하고 살지? 이런 말들을 자녀에게 한 적이 있으십니까? 이 말들은 사랑의 표현처럼 들리지만 사실은 정서적 의존의 고백입니다. 그리고 이 말을 들은 자녀는 부모를 떠날 수 없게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경고합니다. 부모가 자녀에게 기대어 살면 자녀는 날개를 펼칠 수 없다. 부모는 자녀가 기댈 수 있는 든든한 나무여야지 자녀에게 기대는 덩굴이 되어서는 안 된다. 어느 젊은 여성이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는 서른이 넘었지만 결혼을 못하고 있습니다. 좋아하는 사람이 생겨도 어머니 생각이 납니다. 어머니는 혼자 사십니다. 제가 결혼하면 어머니는 정말 혼자가 됩니다. 어머니는 늘 말씀하십니다. 너만 있으면 나는 행복하다고. 저는 그 말이 사랑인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겠습니다. 그게 제 발목을 잡는 말이었다는 것을. 부모의 행복이 자녀에게 달려있다는 메시지는 자녀에게 엄청난 압박이 됩니다. 자녀는 자신의 행복을 추구하면 부모가 불행해진다고 느낍니다. 그래서 자신의 삶을 포기합니다. 정약용은 부모의 성숙함은 자녀에게 짐이 되지 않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당신이 정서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자녀 없이도 충만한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십시오. 나는 너 없이도 괜찮아. 내 인생을 마음껏 살아라. 이 말이야말로 자녀를 자유롭게 하는 진정한 사랑입니다. 당신의 외로움은 당신이 채워야 합니다. 취미를 가지십시오. 친구를 만나십시오.
봉사활동을 하십시오. 하지만 자녀를 당신의 외로움을 채워줄 도구로 삼지는 마십시오. 네 번째, 자녀에게 효도를 요구하지 마십시오. 내가 너를 키우느라 얼마나 고생했는지 아니? 나는 너를 위해 내 인생을 다 바쳤어. 이제 내가 나를 챙겨줄 차례야. 이런 말들을 하는 순간 부모는 채권자가 되고 자녀는 채무자가 됩니다. 사랑은 거래가 되고 가족은 계약 관계가 됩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낳아 기르는 것은 부모의 도리이지 자녀에게 빚을 지우는 일이 아니다. 효도는 자녀가 자발적으로 하는 것이지 부모가 요구할 수 있는 것이 아니다. 한 노인이 이런 하소연을 했습니다. 저는 자식들에게 모든 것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자식들은 저를 요양원에 보냈습니다. 명절에도 잠깐 들렀다 갑니다. 제가 뭘 잘못했을까요? 이야기를 듣다 보니 이 노인은 평생 자녀들에게 내가 너희를 키우느라 이렇게 고생했다는 말을 입에 달고 살았습니다. 자녀들이 무언가를 해주면 그래, 당연히 그래야지라고 했고, 해주지 않으면 나 없었으면 너희가 뭐가 됐겠니 라고 했습니다. 결국 자녀들은 부모를 의무로 대하게 되었습니다. 사랑이 아니라 빚을 갚는 심정으로 부모를 모시게 된 것입니다. 정약용은 말합니다. 진정한 효도는 부모가 요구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다. 부모가 자녀를 존중하고 자녀의 삶을 인정할 때 자녀는 자연스럽게 부모를 공경하게 된다. 자녀가 당신을 찾아오게 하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요구하지 마십시오. 대신 자녀가 당신 곁에 있을 때 편안함을 느끼게 해주십시오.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십시오. 자녀의 선택을 인정해 주십시오. 효도는 요구해서 얻는 것이 아니라 베풀어서 돌아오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당신의 희생을 말하지 마십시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포기했는지 아니? 너만 아니었으면 나는 이렇게 살지 않았어. 내 인생은 다 너에게 바쳤어. 이 말들은 칼보다 더 자녀의 마음을 베어버립니다. 자녀는 자신이 부모 인생의 방해물이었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평생 죄책감 속에서 살아갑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가 자녀를 위해 희생하는 것은 아름다운 일이다. 그러나 그 희생을 자녀에게 말하는 순간 그것은 더 이상 희생이 아니라 거래가 된다. 어느 중년 여성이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머니는 평생 너희 때문에 내 인생이 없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그 말을 들을 때마다 제가 태어나지 말았어야 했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아이들에게는 절대 그런 말을 하지 않습니다. 아이들이 제 삶의 방해물이 아니라 제 삶의 기쁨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싶습니다. 진정한 사랑은 조건이 없습니다. 진정한 희생은 대가를 바라지 않습니다. 당신이 자녀를 위해 무언가를 포기했다면 그것은 당신의 선택이었습니다. 자녀가 부탁한 것이 아닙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말합니다. 부모의 희생은 침묵 속에서 빛난다. 말로 드러내는 순간 그 빛은 사라진다. 당신이 자녀를 위해 한 모든 일들, 그것은 아름다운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자녀에게 말하지 마십시오. 자녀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마워하고 있습니다. 다만 당신이 그것을 말하지 않을 때 그 고마움은 더 깊어집니다. 정약용은 자신의 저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참된 사랑은 많은 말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때로는 침묵이, 때로는 물러남이, 때로는 내려놓음이 가장 큰 사랑이 된다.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방법은 참으로 어렵습니다. 너무 가까이 있으면 숨 막히고, 너무 멀리 있으면 그립습니다. 너무 많이 말하면 잔소리가 되고, 침묵하면 무관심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그 균형점을 알려줍니다. 그것은 바로 자녀의 삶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자녀는 당신의 소유물이 아닙니다. 당신의 연장선도 아닙니다. 당신의 위로 도구도 아닙니다. 자녀는 독립된 한 인간이며 자신의 인생을 살아갈 권리가 있습니다. 당신이 자녀를 진정으로 사랑한다면 때로는 말하지 마십시오. 때로는 보여주지 마십시오. 때로는 요구하지 마십시오. 대신 이렇게 말해 주십시오. 너는 내 인생을 살아. 나는 괜찮아. 이 한마디가 자녀를 자유롭게 합니다. 그리고 역설적이게도 자녀가 자유로울 때 그들은 당신을 더 자주 찾아옵니다. 의무가 아니라 그리움으로, 죄책감이 아니라 사랑으로 당신을 찾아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부모의 가장 큰 성공은 자녀가 부모 없이도 행복할 수 있게 하는 것이다. 그리고 부모의 가장 큰 행복은 자녀가 자유로운 삶을 사는 모습을 지켜보는 것이다. 오늘 이 영상이 당신에게 작은 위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부모로 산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정답이 없고 늘 불안하고 때로는 외롭습니다. 하지만 당신은 이미 충분히 잘하고 계십니다. 다만 조금만 더 내려놓으시면, 조금만 더 침묵하시면 당신과 자녀 모두 더 행복해질 것입니다. 다산의 인생학교는 앞으로도 정약용 선생의 지혜를 통해 당신의 삶의 작은 빛이 되고자 합니다. 부모와 자녀의 관계, 부부의 관계, 그리고 자기 자신과의 관계에 대해 함께 고민하고 답을 찾아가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필요로 하는 분들께 공유해 주신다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십시오. 부모로서의 고민, 자녀로서의 아픔, 어떤 이야기든 환영합니다. 우리는 함께 위로받고 함께 성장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정약용이 전하는 품위 있는 노년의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나이 들어도 존경받고 사랑받고 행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 오늘도 당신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